안녕 동생들. 아직도 마스크 때문에 메이크업에 기스나고 지워지고 무너지는 사람들 있어? 안언니가 대박 꿀팁 알려줄 테니까 앉아봐. 당연한 거 아니야? 마스크 끼면 화장 무너지는 거. 너네들 지금까지 한 것처럼 하면 당연히 무너지지. 가르쳐줄까? 보통 우리가 평소에 했던 방법대로 토너 바르고 에센스 바르고 세럼 바르고 크림 바르고 뭐 바르고 그거 다 바르다 보면 굉장히 무거워지는 거거든. 세안을 하고 나면 굉장히 건조하다는 걸 느끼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여러 가지 제품들을 바르게 되는데, 그때는 촉촉하지만 이렇게 마스크를 끼고 여름이 되게 되면 고온 다습한 환경 조건이 되기 때문에 더 피지가 많이 나오고 또 더 수분이 많이 나오고 하기 때문에 이런 메이크업과 엉겨붙어서 무너지게 되는 거거든. 그래서 이렇게 고온 다습한 계절 또는 마스크를 끼고 있을 때는 메이크업을 아주 얇고 가볍게 해야 되는 거야. 나는 어떻게 하냐면 처음에 세안하고 난 다음에 토닉으로 피부톤만 정리를 해. 당기지 않으면 바로 메이크업이 들어가. 그렇게 해야지만 이게 번들되지 않고 무너지지 않는 메이크업이 되는 거거든. 또 하나 주의할 게 파운데이션을 쓰면 안 돼. 왜? 파운데이션은 유분감이 있기 때문에 이 땀이나 피지에 또 범벅이 되고 마스크에 그대로 묻어나게 되거든. 그럼 어떻게 하느냐? 나는 토너 크림을 써. 그러니까 토너 크림은 선크림까지 기능을 하는 것들이 많거든. 그럼 두 개가 한 번에 해결되기 때문에 심플하게 바를 수 있어. 마무리로 파우더를 바릅니다. 파우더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고 있는 파우더가 아니고 저는 무슨 파우더를 쓸까요?
가루 파우더, 모세범 파우더, 펄 파우더, 제가 아는 파우더 총집합.
파우더 다 나왔네. 일단 우리가 마스크의 환경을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 마스크를 낀 피부 환경은 한마디로 기저귀 차고 오줌 싼 아기랑 똑같은 거야. 호흡을 하고 말을 하다 보면 안에서 열기가 나오고 수증기가 나오고 침도 튀게 되고, 그러면 마치 정말로 기저귀를 찬 아이가 오줌 싼 형태 이렇게 되거든. 그러면 엄마들이 아이들이 기저귀 차고 오줌 싸고 난 다음 뭐 해줘?
파우더 발라요.
그렇지, 빙고. 그게 무슨 파우더? 베이비 파우더. 그래서 저는 마지막에 베이비 파우더를 바르는 거를 적극 추천을 합니다. 왜? 이유는 일단 일반적인 가루의 베이비 파우더는 안 됩니다. 그 가루 분말의 베이비 파우더 같은 경우는 바르다가 호흡기로 들어가서 오히려 호흡기 질환이나 이런 것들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전 피하라고 말하고 싶고, 압축으로 되어 있는 파우더를 권장을 해요. 그리고 특히나 베이비 파우더 중에 주성분들을 보면 전분 같은 것들이 들어있어요. 이 전분이 하는 역할이 수분을 빨아들이는 역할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호흡으로 나오는 수증기나 수분들을 파우더가 빨아들이기 때문에 뽀송함을 느낄 수가 있어요.
아, 사실 나는 정말 슈퍼마켓 갈 때도 풀 화장을 하는데 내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얼굴을 싹 닦아내겠습니다. 이제 큰일 났어. 눈썹이 없어질 거예요. <laughs> 어떡해. 눈썹이 없어. 그러면 일단 클렌징 티슈로 깨끗하게 제거를 하고 반해서 여기 지금 지운 상태, 눈썹 없죠? 눈썹도 없고 이렇게 다 지웠습니다. 여자들한테 속으면 안 돼. 그래서 화장빨에. 이제 토너로 저는 얼굴에 먼저 도포를 합니다. 화장솜을 충분히 해서 피부가 이렇게 예민해져 있을 때는 화장솜을 이렇게 문지르지 마시고 저처럼 이렇게 꾹꾹 누르면서 흡수를 시켜주시면 돼요. 근데 이 지금 제가 바르는 토너 같은 경우는 굉장히 촉촉해서 저는 이걸 한 번만 그냥 바르고 끝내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제 촉촉하게 토너로 마무리를 하고 바로 이 토너 크림을 바로 바르는데, 토너 크림 같은 경우는 대부분이 자외선 차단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굳이 자외선 차단제를 안 바릅니다. 저는 토너 크림을 적당량 해서 톡톡톡톡 두들기듯이 충분히 이제 토너 크림을 바르고 나면 그다음 베이비 파우더로 마무리를 합니다. 베이비 파우더를 마무리하면 처음에 뽀얘져요. 근데 이게 조금만 시간만 지나면 다 날아갑니다. 굉장히 지금 하얗죠? 근데 조금 이따 메이크업이 다 끝나고 나면 사라지고 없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게 밝은 색깔로 바로 볼터치 먼저 합니다. 다시 또 그 색깔로 눈두덩 합니다. 눈두덩을 이렇게 살짝 하고 다시 이게 쓰던 브러쉬인데 이 브러쉬로 다시 밑에를 언더를 살짝 해주고, 이제 나이가 들다 보면 눈썹 올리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냐면 이런 파우더 분첩으로 얘를 당겨요. 굳이 제가 눈썹을 안 들어도 되게 한 번에 이렇게 한 번에 바르면 깨끗하게. 아이라인도 마찬가지 팽팽해야 되거든요. 마스카라 하고 난 다음 네, 립스틱인데 일반적인 립스틱 보통 이걸 한번 써볼까? 이것도 약간 파우더리하게 마무리되는 립스틱이거든요. 근데 저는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마스크를 낄 때는 한번 티슈로 으쌰 가볍게 누르고 묻어나게 이렇게 유사 동일한 계열로 다시 한번 발라줍니다. 뭘로? 섀도우로. 이러면 가장 좋은 점은 컵에 립스틱이 안 묻어요. 마스크에도 안 묻어요. 하루 종일 가요. 그리고 또 하나 가장 좋은 점은 입술 사이에 끼지 않아요. 일반적인 립스틱 같은 경우는 약간 오일기가 있기 때문에 오랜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입술에 빗금처럼 이렇게 줄이 가는데 아이섀도우로 마무리를 하게 되면 그런 게 전혀 안 나타난다는 거. 그래서 지금 이렇게 아이섀도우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쪽은 제가 일반적으로 마스크와 상관없이 조금 약간 진하게 한 메이크업이고, 이쪽은 제가 오늘 마스크를 끼기 위한, 마스크를 위한, 마스크에 의한, 마스크를 향한 메이크업입니다. 그래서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주세요. 그럼 제가 깨끗한, 마스크로. 뭐 이 마스크 광고 아닙니다. 네, 여기 5개나 들어있네요. 이 광고 아니에요. 마스크를 낄 때 또 하나 팁이 있어요. 마스크가 있으면 여기 딱딱한 부분 있죠. 다 이렇게 똑같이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을 양쪽 끝과 끝을 잡아서 이렇게 만들으세요. 그러고 난 다음에 맨 끝에를 여기를 옆으로 이렇게 다시 한번 펼쳐주세요. 요 모양이 되면은 안 눌려요. 그리고 또 하나, 끼기 전에 완전히 마스크를 옆 끝까지 다 이렇게 벌려놔야 돼요. 그래야지 이게 피부에 들러붙지 않으면서 잘 마스크를 낄 수가 있습니다. 낄 때 많이 묻는 경우가 있거든요. 낄 때 마찬가지 조심해서 코 위부터 대고 걸치고 이렇게 끼시면 지금 여기도 안 눌렸고 여기도 안 눌렸어요. 그러면 안에가 공기가 많기 때문에 움직여도 안 닿아요. 닿는 느낌이 전혀 안 나요. 그리고 마스크에 메이크업이 안 묻어나게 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밖에 안 나가면 돼. 마스크 안 끼면 돼. 근데 어쩔 수 없으니까 아무튼 끼웠는데 이렇게 하고 지금 제가 한 5분 10분 정도 이 마스크를 끼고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얼마만큼 어디가 묻어났는지 보겠습니다. 네, 이제 시간이 지났고 제가 손으로도 막 이렇게 막 했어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막 때렸어요. 진짜로 막 때렸죠? 그럼 묻어나야 되잖아요. 그렇죠? 보겠습니다. 천천히 가까이 이어서 가겠습니다. 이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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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어서. 짠. 어디가 묻었나요? 이렇게 꼈다 이렇게 했거든요. 하나도 안 묻어나죠? 네. 요게 마스크에 묻어나지 않는, 메이크업이 기스나지 않는, 메이크업이 무너지지 않는 마스크 메이크업이었습니다. 이제 잘 봤지? 이제 어떻게 메이크업 해야 되는지 알겠어? 언니 가르쳐준 대로 하나하나 차근차근 따라하면 마스크를 이길 수가 있어요. 우리 이제부터 마스크한테 무너지지 말자!